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하나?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어때? 나의 능력.
와, 진짜 짱이다.
끝내주지?
야, 진짜 말로만 들었는데 와, 진짜 대박이야. <laughs> 나 또 시켜줘.
나 최고야!
나
싫어.
야, 내 말 무시해?
어? 뭐야? 박홍구 언제 왔어?
야, 내가 일찍 일찍 다니라고 했잖아. 또 지각했냐?
뭐라는 거야? 야, 30분에 일찍 출발해서 니들보다 일찍 왔거든?
어, 그랬구나. 근데 어떡하지? 우리 노는데 1초밖에 안 걸리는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불렀냐?
야, 우리 PC방 가기로 했잖아.
아, 그랬어? 아, 그럼 가면 되지.
맞네, 우리 PC방 가기로 했었지?
어.
야, 소떡소떡 보자.
아, 불닭볶음면 먹어야지.
아, 떡볶이, 떡볶이.
일단 손잡아 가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잠깐, 잠깐! 아니, 나도 데려가. 왜 니들 둘만 순간이동해? 아, 나 혼자 또 걸어가라고?
그럼 넌 걸어가야지, 어떡해. 내가 너 손을 잡을 순 없잖아. <laughs> 이게 진짜!
그러니까 진짜.
뭐야? 아, 진짜 박홍구. 아, 너 죽을래. 너 때문에 해리 또 사라졌잖아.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내 탓이야.
아니, 그럼 네 탓이지 내 탓이냐? 네가 나 깜짝 놀래켜가지고 내가 너한테 주먹이 올라간 건데?
아, 무슨 그런 억지가 다 있어. 아, 됐어. 아, 집에 갈래.
야, 너 어디 가? 야!
야, 너 어디 가? 너 설마 삐졌냐?
야, 박홍구 또 삐졌어. 대박이지 않냐?
아, 진짜 놀랍지도 않아.
놀랍지도 않아.
나 안 삐졌거든? 나 화난 거거든?
그래? 그럼 내 사이코메트리 능력으로 알아보면 되겠네. 일로 와, 일로 와.
응?
아, 가만히 있어. 엉덩이만 만지면 되니까.
뭐야, 이거다. 이러지 마.
어디 보자. 우리 홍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디 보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찾았다. 아, 이거 애들이 알면 엄청 놀리겠지? 아이, 뭐 어때. 나 혼자 있는 건데. <laughs> 난 드레스가 좋아.
뭐야 얘.
왜? 뭔데?
박홍구 집에서 드레스 입는다는데?
뭐야, 왜 니들 마음대로 내 머릿속을 들여다봐?
가지가지 한다 너.
진짜 토 나온다. 너 변태야?
네가 진짜 죽고 싶지?
야! 아, 왜 때려?
이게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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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이게 진짜. 이게 너 거기 안 돼. 이게. 어, 왜 어디 갔어?
여기 있지롱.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이게 진짜.
바보냐?
아 진짜. 정일이, 너 거기 안 서?
뭘 써? 너 그냥 이거나 입어. 이거 너무 부끄럽다 그래. 부끄러. 아우, 아우, 진짜. 아우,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아우, 진짜 이제야 속 시원하네.
그러니까.
넌 알아서 와라.
우리 먼저 간다.
늦으면 죽는다.
아, 너무해. <laughs> 진짜 너무해. 어떻게 나한테 이래.
도와줄까?
누구세요?
난 위겐이다.
경이로운 소문에 위겐이요?
그래, 난 위겐이다.
헐, 대박. 그럼 여기가 융이에요?
저승과 너희 세상 사이의 경계 지역이 유흥이지.
실제로 융을 보다니. 아, 잠깐만. 그럼 제가 코마 상태에 빠지거나 기절을 했다는 건데, 에? 언제부터지?
넌 방금 10분 동안 수치심을 이기지 못하고 기절하고 말았단다.
위겐님, 저 드레스 그렇게 자주 안 입어요.
됐어. 그런 건 됐고, 내가 너의 몸에 들어온 이유는 넌 몇 번이나 지구를 지켜냈고 앞으로도 악귀와 싸워서 충분히 이길 자격이 있는 것 같구나.
위겐님, 앞으로 지구를 더 열심히 지키겠습니다.
그래, 홍구. 편안히 자도록.
아, 뭐야. 아, 꿈이었나? 응? 어제가 꿈이 아니라면 나한테도 초능력이 생겼다는 건데. 염력을 써볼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엄청나잖아.
와, 똥 싸다가 늦을 뻔했네. 야, 진짜 고맙다.
나 아니면 어쩔 뻔했어.
그니까. 야, 뭐야, 박홍구 너 언제 있었냐? 야, 쌤 안 왔지?
야, 홍구야, 너 오늘은 왜 드레스 안 입고 왔냐? 이 변태야. <laughs>
이것들이
그니까 오늘은 드레스 왜 안 입고 왔는데 이 밥. 뭐야 이거? 어디서 날라온 거야? 뭐야?
야, 괜찮아?
뭐야 이거?
잠깐만, 어디서 날라온 거야?
야, 왜? 아,
아, 야, 내 손이 지멋대로 움직여.
아니 너 왜 그래? 아, 야, 너 왜 그래?
야.
꼴 좋다 이 녀석들아.
미쳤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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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야,
차!
야, 박홍구, 너가 하는 짓이냐?
박홍구, 이거 너가 한 거야? 빨리 풀어!
<laughs> 어때? 니들도 당해보니까 기분 나쁘지? <laughs>
야, 박홍구, 빨리 그만둬라.
진짜 죽여버린다. 야, 정현이, 순간이동.
아, 맞다. 나 순간이동 있지? <laughs> 아!
왜? 뭐야?
이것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홍구야, 한 번만 꼭 해줘라.
야, 기절할 것 같아.
홍구야, 언제부터 초능력이 생긴 거니?
홍구야, 너가 넘버 원이다.
다시는 까불지 말도록.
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진짜 일어나라니까. 뭐야? 뭘 입고 있는 거야 이거?
응? 왜요? 누구세요?
누구긴 누구야, 위겐이다.
왜 때려요?
왜 때리긴, 네 초능력! 그 염력 지구를 지키는 데 쓰라고 했지 누가 친구들 괴롭히는 데 쓰래? 아, 진짜. 아우, 아우.
아니, 아니에요. 걔네들이 저 먼저 괴롭혔단 말이에요.
뭐? 이 자식이 어디서 따박따박 말대꾸를!
아니, 진짜라니까. 아니, 그렇게 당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기는 그 초능력을 악귀 물리치는 데다 써야지. 친구들 괴롭히는 데다 써? 아우 진짜. 아니 그래서 내가 다른 위겐들을 어떻게 보냐고.
아니, 그거는 제 알바가 아니죠. 응.
뭐?
아, 잠깐만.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진짜 오늘 한번 나한테 죽어보자.
에? 아, 잠깐!
야, 너 그게 할 소리야? 할 소리야? 할 소리야? 내가 아주 그냥 초능력에 개 뒤졌지, 개 뒤졌어. 너 일로 와봐. 아우, 너 진짜, 야, 너 진짜 오늘 야,
그날 이후 내 몸에서 위겐이 나가서 염력을 못 사용하게 되었고 잠깐이었지만 나를 무서워하던 홍시 해리가 내가 능력이 없어진 걸 눈치채자 다시 괴롭히기 시작했다.
어딜 가, 이놈아.
아무리 기분 나빠도 폭력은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안녕! 여러분, 오늘 저희가 슬픈 소식을 준비해 왔어요.
네.
네.
맞아요. 슬픈 소식이 뭐죠, 홍시 씨?
<laughs> 먼저, 네.
슬픈 소식은 여기 써있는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과 작별 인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이고.
근데 아무튼 여러분, 제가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그 1년 2개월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그 시간 동안 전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또 홍시라는 캐릭터를 만들어주신 여러분들한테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해드리고 싶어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홍구랑 해리는 여러분들께 더 많은 재밌는 영상과 감동이 있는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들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해 주세요. 앞으로 행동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 좋아요.
오, 좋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시고요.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